청년 창업비 일억 지원받는 법. 창업하려면 돈도 없고 정보도 어렵다고요? 정부가 최대 일억 원의 창업 자금과 멘토링을 지원해준다면? 이천이십오 년 현재 정부가 운영하는 대표적 청년 창업 지원 제도는 바로 청년창업사관학교입니다. 우수 아이템을 가진 삼십구 세 이하 청년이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하며 최대 일억 원의 사업화 자금, 공간 제공, 창업교육, 멘토링까지 패키지로 받을 수 있어요. 초기 사업비 대출 부담 없이 지원, 창업 전반 가이드와 전문가 멘토링, 입주비 마케팅 홍보까지 지원받는 사례도 많습니다. 단순 부업 수준도 가능한가요? 네, 아이템이 있다면 누구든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and 조건 안내. 신청은 창업넷 케이 스타트업 케이알 또는 중소벤처기업부 홈페이지 지역별 창업허브에서 접수 가능합니다. 서류 준비 후 발표 심사, 최종 선발, 자금교육 제공 구조예요. 청년 창업자라면 놓치면 후회할 기회입니다. 궁금한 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